하겠습니다. 자, 들어보세요.
여기서 그냥 찍을게.
자, 10km 출발입니다. 출발!
여기요. 아빠 간대, 저기서. 아빠 안 보인다.
네, 안녕히 다녀오세요.
됐어, 됐어.
자, 10km 예, 바랍니다.
채연아, 채연아. 할아버지 있잖아.
10km만 뛴다고 해서 5km 같이 뛰면 안 됩니다.
왜?
10km 대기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10km만 나가시기 바랍니다.
왜? 아이고, 아이고.
10km만 나가시기 바랍니다. 자, 10km만 출발했습니다, 지금.
여보세요?
자, 자전거 도로니까요. 여러분 안전에 유의하셔서 모두 완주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여러분은 한강 생각을 가서 야마길을 좀 가다 보면요. 여러분 공사하는 곳이 있어요. 터널 바로 그 전에서 여러분 방안에서 턴에서 다시 이곳으로 운행하시면 되겠습니다.
어디 쪽이야?
안녕히 다녀오세요. 네, 군부대가 두 군데가 있으니까요. 네, 10km 두 군데가 있어요. 그러니까 두 군데 다 들려서 오세요.
아루 출발하는 거 봤어.
5매, 3매 다 들리세요.
대충 찍었는데 모르겠어요, 지금.
네, 파이팅.
채연이가 또 막 칭칭거려. 어? 뭐 앞에?
네, 다녀오세요. 감사합니다.
시냇물?
아, 갈수록 제가 보니까 우리 저 여자분들도 상당히 많이 여기 참가를 해주고 계세요. 정말 감사합니다. 네, 파이팅. 아유, 10km 남자 1위. 10km 남자 1위. 선수 권태민 1, 1.
여보, 화이팅!
자, 들어오세요.
3등!
10km 남자
36분.
동윤. 그리고 상금은 20만 원인데요. 기부금으로 대체했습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상장과 트로피만을 받으시게 되겠습니다. 그리고 기부금 영수증이 전달이 됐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멋있다!
상장 남자 10km 2위 성명 박윤수 기록 36분 09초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예, 상장과 트로피 그리고 15만원 기부금 영수증이 전달됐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상장 남자 10km 3위 성명 조한탁 기록 36분 44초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역시 상장과 트로피 그리고 10만원 상금 기부금 영수증이 전달됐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상장 남자 10km 4위 성명 장재균 기록 37분 06초 축하드립니다. 네. 상장과 그리고 상금은 기부금 영수증으로 대체해드렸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아빠 저 있잖아. 아빠 있잖아. 아빠 보여? 아빠 보여?
상장 남자 10km 5위 성명 엄성용 기록 37분 21초 이하 내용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예, 상장과 상금은 기부금 영수증으로 대체해드렸습니다. 상장 남자 10km 6위 성명 박종호 기록 37분 39초 이하 내용 같습니다. 역시 상금은 기부금 영수증으로 대체됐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상장 남자 10km 7위 강지훈 기록 37분 45초 이하 내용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상장과 상금은 기부금은 영수증으로 대체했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상장 남자 10km 8위 김정현 기록 38분 04초 이하 내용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상장과 역시 상금은 기부금 영수증으로 대체됐습니다. 상장 10km 남자 9위 예상국 기록 38분 10초 이하 내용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시연아, 할아버지한테 와.
역시 상장과 예, 상금은 기부금 영수증으로 대체됐습니다.
시연아, 할아버지한테 와. 이제 내려줘, 내려줘.
상장 남자 10km 10위 성명 한재민 기록 38분 12초 이하 내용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앞에 보시고요.
엄마 여기 있네요.
시원아 여기 봐봐. 시원아 여기 봐봐.
아, 할아버지 여기 있네. 채연아, 아빠랑. 됐어, 됐어, 됐어.
왜 울어, 왜 울어?
아, 채연아, 채연아. 아빠 있잖아.
채연아, 채연아 여기 여기.
<laughs> 일로 와. 이렇게, 이렇게. 됐다, 이제 내려와.
잘했어?
몰라.
맛있어? 나 저거. 나도 찍을래. 아빠 나도 찍어줘. 카메라로.
채연아.
찍는다.
채연아, 여기. 아, 채연아, 채연아. 뭐를? 가져와, 빨리.
알았어, 저거 보고. 갔다. 아! 야! 야!
채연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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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채연아. <laughs>
사진으로 찍어서 나 보내줘. 찍었어?
어, 이게 아빠가 탄 거야.
아, 뭐 마시는 건 줄 알아.
<laughs> 마시는 거야. 어, 취한다. <laughs> 취한다.
아, 맛있어?
아이고, 어디서 옷을 놔두고 갔다 그러니 어디다 놔둔 거지?
무대 위에 뭐.
<laughs> 술 잘 마시겠다, 참. <laughs> 술 마시는 폼이야. 엄마 아빠가 마시는 거 보고서 맨날. 아이고.
엄마도 아. 맛있다.